친구들 안녕! 우리 함께 큐티해요. 냠냠 꿀꺽 말씀 먹으며 기가 숨 마음이 든든 반짝반짝 축복 내리며 꿈이 쿵 사랑이 쿵쿵 예수님이랑나랑 예수님이랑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자꾸자꾸 예수님 생각나 힘이 퍼지에 쑥쑥 총총총총 말씀 팍 알아요. 왼발 쿵 오른발 쾅쾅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우리 이제 말씀 큐티 하러 갑시다. 말씀 큐티 하러 슈! 유월 구일 화요일 기도하며 큐티 시작합니다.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전도사님 따라서 기도해 주세요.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 저를 만나주세요. 저의 믿음이 쑥쑥 자라나게 해주세요. 사랑해요, 예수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우리 두 손을 뻗어 축복의 말씀을 나눠요. 축복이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복과 은혜의 말을 선포하는 거예요. 따라해 주세요. 너는 하나님이 보이신 일을 모두 기억하며 감사하는 삶을 살 거야. 아멘, 아멘. 우리 한 번 더요. 나는 하나님이 보이신 일을 모두 기억하며 감사하는 삶을 살 거예요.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이신 일들을 모두 기억하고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되시기를 축복해요. 오늘 큐티 제목은 꼭 기억해라 예요. 말씀의 구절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너희를 광야에서 이끌고 다니신 그 사십 년 동안 너희 옷은 해지지 않았고 너희 발의 신발도 닳지 않았다. 너희는 빵을 먹지 않았고 포도주나 다른 술을 마시지도 않았다. 여호와께서 이렇게 하신 것은 주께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임을 알게 하려는 것이다. 것이었다. 신명기 이십구 장 오 절과 육 절 말씀입니다. 아멘. 광야는 텅 빈 넓은 들을 뜻하고요. 해지다는 닳아서 떨어지다. 닳다는 오래 써서 떨어지거나 상하다 라는 뜻이에요. 우리 이제 두 눈은 반짝, 두 귀는 쫑긋 하고 말씀의 내용 들어봅시다.
오늘 말씀 내용에는 부록을 활용하는 부분이 있어요. 음, 백사십칠 쪽의 부록을 활용하기 위해서 여기 먼저 칼선을 내줄게요. 안전하게 뒤에 받침이 될 수 있는 단단한 것을 두고 칼선부터 내볼게요. 우리 친구들이 사-, 칼을 사용하면 위험할 수 있으니 부모님들께서 꼭 도와주세요. 어른들께서 도와주세요. 자, 그 다음에 백사십칠 쪽의 부록을 준비합니다. 백사십칠 쪽에 있는 부록을 예쁘게 오려주세요. 선을 맞춰서 오려주시고 귀를 통해서 넣어봅니다. 자, 이렇게 슝슝 역시 칼선을 맞춰서 넣어주세요. 짠! 준비되셨죠? 자, 일 번 그림에서부터 시작해볼게요.
이집트에서 나온 이스라엘 사람들은 광야에서 사십 년이라는 긴 시간을 보냈어요. 그곳에서 하나님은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사람들을 늘 돌보아 주셨죠. 또 만나와 메추라기 고기를 주셔서 배불리 먹이기도 하셨어요. 시간이 흘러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도 그곳에 살던 사람들을 대신 물리쳐 주셨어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그동안 하나님이 이끄셨던 이 시간들을 떠올리게 하셨어요.
광야에서 옷과 신발이 닳거나 너희가 배고픈 적이 없었던 것을 기억해라. 이렇게 한 것은 내가 너희 하나님이라는 것을 너희가 알게 하기 위해서란다. 지금까지 하나님이 나를 돌보고 사랑해 주셨던 일들을 기억해요. 그리고 나를 사랑으로 돌보셨던 하나님께 감사드려요. 아멘. 언제나 우리 모두를 돌보고 사랑해주고 계신 하나님을 기억하며 감사하는 우리 친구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의 말씀 본당 활동이에요. 아래 스케치북에 사랑의 하나님께 감사했던 일들을 그림으로 그려요. 그리고 두 손을 모아 감사 기도를 드려요. 자, 비어있는 스케치북에 하나님께 감사했던 일들을 기억하며 그림 그리기 해봅시다.
짠! 전도사님은 마인드맵으로 그려봤어요. 어, 감사한 것들을 생각해보니, 생각해보니 너무 많아서 가장 대표적으로 생각나는 부분들을 적어봤어요. 감사해요. 먼저는 생명 주신 것 감사드리고, 학교에서 공부할 수 있어서 감사드리고, 사랑하는 가족들을 주셔서 감사하고, 사랑하는 호산나 교회에 있어서 감사하고, 무엇보다 예수님을 만나게 해주셔서 감사하고, 그리고 큐티를 통해서 우리 친구들과 말씀을 나눌 수 있음에 감사했어요. 우리 친구들은 어떤 감사의 고백들을 표현해 봤어요? 하나님께 아낌없이 감사의 일들을 고백하는 우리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 아직 못한 친구 있다면 꼭 감사의 고백하는 시간 가져주세요. 그 다음 흐린 글씨를 따라 쓰고 크게 읽어봅시다. 하나님이 베푸신 놀라운 일을 기억하고 감사해요 해서 하나님 감사 글씨 써봐요. 우리 하나님 그 다음 감사. 자, 이제 크게 따라 읽어봅시다. 큰 소리로 따라 읽읍시다. 하나님이 베푸신 놀라운 일을 기억하고 감사해요. 아멘, 아멘. 오늘의 기도 드립니다. 우리 하늘로 하나님 최고예요 엄지척하고 두 눈 감고 전도사님 따라서 기도해 주세요. 하나님, 저에게 베풀어 주신 사랑과 은혜에 감사드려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이번에 부모님들께서 우리 친구들 어깨에 손을 올려주시고 기도해주세요. 하나님, 우리 아이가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놀라운 일들을 날마다 기억하고 하루하루 감사하며 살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모든 기도와 말씀이 우리 친구들의 삶에 이루어지기를 축복해요. 아멘. 오늘의 스티커 붙입니다. 동그라미가 많은 스티커장에서 분홍색 배경에 노란색이 섞인 꽃이에요. 하나, 둘, 셋, 짜잔! 다 붙이셨죠? 오늘도 열심히 큐티한 우리 친구들 최고! 말씀 따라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되시길 축복해요. 유월 암송송 하면서 오늘 큐티 마무리할게요. 수고하셨어요.
유월 암송송하며 오늘 큐티 마무리할게요. 강하고 담대하여라. 너는 내가 너들에게 약속한 그 땅으로 이스라엘 자손을 인도할 것이다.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신명기 삼십일 장 이십삼 절 말씀. 아멘, 아멘. 오늘도 예수님과 함께하는 기쁜 하루 되세요. 안녕.